안녕하세요. 동신대학교 언어치료학과 삼 학년이자 미디어센터 동신티비 라디오 기장을 맡고 있는 신승훈입니다. 반갑습니다.
라디오 방송국과 동신티비 방송국에는 어떤 일을 하고 있나요?
먼저 공통적으로 국원 학생들이 직접 콘텐츠를 만들어요. 라디오는 디제이, 원고 담당으로 나누어져서 전날에 큐시트를 작성하는데, 그러면 평일 아침마다 디제이들이 동신대학교 학생들을 위해 해주고 싶은 말들을 전해주거나 고민을 들어주고 신청곡을 받아서 노래로 위로해주는 보람 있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신티비는 학교에 행사가 있는 날 혹은 우리 국원들이 직접 콘텐츠를 기획해서 재밌고 즐거운 동영상을 만드는 일을 하고 있어요. 촬영, 편집, 출연자로 나누어서 체계적인 일을 하고 있습니다.
활동을 하게 된 계기나 보람을 느낄 때가 있다면 언제인가요?
어, 작년 겨울에 우연치 않게 동신 에브리타임이라는 콘텐츠를 찍었어요. 제가 엄청 낯가리는 성격이라 이런 걸 내가 할 수 있을까라는 걱정이 앞섰는데 막상 촬영하고 나니 내 솔직한 모습이 재밌게 비춰지더라고요. 그때 느낀 것 같아요. 일부러 가식적일 필요가 없구나. 그렇게 이 편, 삼 편, 사 편을 찍으면서 너무 즐겁고 자신감도 생기면서 이걸 계기로 라디오 동신티비 기장을 하게 된 것 같아요. 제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장학금까지 받으니까 이십이 년도 일 학기는 너무 행복한 기억만 남기게 되었어요.
남은 대학생활 중 반드시 하고 싶은 게 있다면 어떤 건가요?
아직 못 해본 게 많아요. 연애도 그렇고 이 학기 때도 많은 행사가 있잖아요. 코로나 때문에 못한 행사들을 멋있게 영상으로 담아서 남겨주고 싶어요. 못 본 사람들에게 우리 학교가 이렇게 재밌는 일이 있었다는 걸 알려준 느낌으로요.
앞으로 꿈과 계획은 어떤 건가요?
어, 인생은 좀 예측불허인 것 같아요. 생각지도 못했던 일들이 펼쳐지는데 제가 반년 전만 해도 이렇게 학생들에게 라디오를 통해 응원을 하게 될지도 카메라로 누군가를 찍거나 이제 내가 이렇게 찍힐 줄은 생각도 못했어요. 이젠 어느새 촬영이나 영상 쪽에 흥미가 생기더라고요. 포토샵과 영상 프로그램도 배워서 좀 더 전문성을 키워갈 계획입니다.